보희 씨, 오늘 맵이 스카이뷰예요?
네, 제가 골랐습니다.
네, 5개, 5개.
네.
굉장히 어려운 코스죠?
잠시만. 나 지금 GTOUR 7년 뛰면서 이렇게 공이 튀는 건 처음 봤어요, 지금.
치셔야 하는 거 아시죠?
그린이 왜 이렇게 빨라요? 감독님, 감독님,
원래 맵 못 보겠다.
프로님 퍼팅할
감독님, 왜 그린이 너무 빨라요? 그린이 너무 빨라요.
아니, 프로님.
오, 한 3m 치는 거예요, 3m.
아, 그 튀어나오면 어떡하려고.
네. 아유, 안 튀어나와요. 아까 그거는 좀 너무.
당했어. 뭔가 당했어.
4. 나오세요.
여러분 지금 코스 보여요, 지금 여기? 아, 코스가
네.
네, 원래는 아까 제가 그 미스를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너무 말도 안 되는.
네.
일단 오비보단 해저드가 더 나으니까 약간 드로우로.
와, 똑바로 치면서 저렇게 밑밥을 깔아요.
들어오고.
이게 드로우예요?
<laughs> 네?
약간 드로우에 약간 드로우.
약간 들어오래.
이건
스탑.
야, 스핀 하나도 없이.
스트레이트예요.
내가 봤을 때 이번에 좀 달래 쳤네.
너무 좁아, 너무 좁아요.
그죠?
왼쪽에 해저드.
Good shot.
와, 벙커?
아, 벙커. 벙커. 아, 벙커야.
아,
하긴 우리는 우드를 많이 치는데 해저드 많이 치니까 런이 있구나.
나이스예요.
흘러야지.
오.
와.
드로우를 걸으셨는데
야, 근데 이게 경사가 저는 이렇게 맞고 내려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안 내려오네.
4.
아, 뜨거. 이거 굴러가면 좋겠다.
점핑!
점핑?
오빠 투기전은 한 컵 더 봐야 돼.
안 나가네요.
페어웨이 벙커.
저는 안 쳐봐서 이렇게. 오, 기대. 우와.
와우.
아, 내리막인데.
아, 정확하게 떨어졌는데.
저는 1.5만 칠 것 같아요. 2m 안 친 것 같은데?
아, 감독님 그린이 너무 빨라요.
<laughs> 네, 2m를 다 보면.
그린이 너무 빨라요. 아, 근데 진짜 그린 진짜 빠르네요. 이게 제가 지금 진짜 집중해서 치고 있거든요.
하기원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레디.
홀컵 바로 보실게요. 어떻게 저기 똑바로지? 오른쪽 아닌가?
여자 말 잘 들으라 그랬어요.
나이스 파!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
와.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대회에서 우승했을 때는 몇 언더 치셨어요?
오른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그때그때마다 달랐어요.
잘 친 스코어가?
레디.
네, 잘 친 스코어가 되게 잘 쳤는데?
그래도.
되게 잘 쳤는데?
라베가 몇 언더예요?
라베는 한 18.
18 언더?
네.
아, 대단하십니다.
오, 살려줬어요 한번.
오, 나이스.
나이스
야,
아이!
파예요. 수고하셨습니다.
홀컵이랑 밀당하고 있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이렇게 내리막이 많은 홀에서는 거리 계산하는 게 각자 달라요.
그쵸.
네, 맞아요.
프로님은 이거 얼마 정도 보세요?
저는 210이요.
210?
네.
많이 보는구나.
내리막 이렇게 많은데?
네, 저는 210.
어떤 기준으로 210을 보는 거예요?
레디.
보통 우리가 아이언이 치면 내리막이잖아요.
응.
티 박스 여기 있고 아이언 포물선이 보통 갔다가 약간 이렇게 떨어져요.
응. 응.
그래서 여기 있든 여기 있든 그렇게 내리막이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사실. 그 게다가 맞바람이다 보니까.
아, 그렇다. 이거 무조건 다 빼는 건 아니군요.
아무래도
그럼요.
아.
남자분들은 탄도가 높으니까 저렇게 하는 거예요.
원래 반 정도만 빼요,
네, 그런 것
저는 한
내리막 항상.
같아요.
반 정도?
200m 칠 것 같아요.
반 정도만 빼고 나머지는 또 바람 생각해서.
네, 저도 200m 칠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뒤로 너무 내리막이라. Wow.
아, 근데 어디 가니?
Push, push. 야, 올라갔나 봐.
아, 거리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짧죠?
아, 아깝다. 근데 이제 프로님처럼 저는 롱아이언이라 공을 세우지 못해서
레디.
몇 번인데요?
지금 제가 5번 칠까 생각 중인데 6번 칠까 5번 칠까 고민 중이에요.
4번도 있잖아요.
4번 관상용.
3번도 있잖아요.
네, 3번은 예뻐서 샀어요. <laughs>
아니, 원래 3번 아이언이 백에 꽂혀 있으면 그 사람하고는 치지 말라 그랬거든요.
그쵸. 맞아요.
예뻐서 샀다고, 예뻐서.
근데 롱아이언을 정말 기똥차게 잘 쳐요. 오, 잘 간 듯?
아, 뭔가 느낌이
아, 조금 짧았네요.
짧구나.
아, 아깝네. 아,
나이스.
너무 좋아.
방향이 너무 우측으로 밀렸어요 지금.
Go!
아.
그러니까요.
건들면 안 되는 여자예요.
와,
짧았어요.
네.
잘했다 그래도.
아니, 이 정도 정확한 거 아니에요?
오, 세다.
아, 세다 세다 세다.
들어가.
걸려라. 제가 빠른 게 아니고 제가 세게 치네요 지금. 그죠? 그죠?
하기원.
엄청 세게 치네.
지금 조명에다 대고 얘기하는 거예요?
프로님 퍼팅 잘해주세요.
와.
누구랑 얘기하세요, 프로님?
<laughs> 카메라 보고 얘기해야 되는.
아니 뭐 이렇게
깽짱 러이야.
나이스.
오, 첫 보기, 첫 보기.
진짜.
파이팅!
화이팅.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파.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아니요, 이거는 저는 저 벙커를 보고 저기 빠지는 게 오히려 나을 것 같아요.
네.
페이드를 치실 건가 봐요.
네.
콧바람을 쌩까고. 어?
벙커?
뿅! 벙커, 벙커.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원하는 대로 벙커네.
벙커, 벙커.
아, 그죠. 제가 공략은 또 잘 지키니까.
네. 네.
아이언 티샷을 했어요 지금.
아이언 했어. 네.
나도 쫄려.
같이 따라가기. 따라가기.
근데 이거 다도 돼요?
아니요, 봐줄게요.
클럽이.
<laughs> 아니, 그게 다도 되는 게 어드레스 잡고 다는 게 아니라 어드레스 잡기 전에 다는 거는 상관없는 거예요.
봐줄게요. 그렇죠. 잘.
아, 근데 원래 스크린에서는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럼요.
웨이스트 벙커만 안 되는 거고?
다 안 돼요.
웨이스트 벙커도 안 돼요?
네.
어, 그래?
치기 전에 셋업 할 때 닿는 건 안 돼요.
네. 다도 돼요, 지금은.
닿아도 돼요, 지금은.
어차피 거기 안 보여요.
친선이니까.
<laughs>
안다, 안다.
Nice out.
너무 잘 친 건지 못 친 건지. 잘 쳤네.
지나가야 되는데.
아니요, 나쁘지 않아요.
저는 더 나가.
나도 이거 한 번도 올려놓고
맞아.
투비전은 더 나가.
쳐본 적 없는데 쳐봐도 돼요, 이렇게?
Ready.
네, 그럼요. 투비전은 나가기 직전에 한 번 딱 걸리고.
아, 진짜?
그런 게 있어.
나 처음 치는 거야, 이렇게.
맞아. 비전에서는 더 멀리 나가긴 해. 어차피 NA.
역시 뭔가 탄도가 다르게 나가.
Nice out.
왕짤, 왕짤.
헐.
제가 짧게 나간다고 했잖아요.
입니다.
이렇게 치면 안 되겠네.
네.
별로네, 이거.
근데
승부는?
평소 하던 대로 했었어야 되는데.
홀이 너무 많이 남아있어서 자신 있으신가 봐. 나이스 어프로치.
그래서
어프로치가 하고 싶은데. 아, 이거 따라하는 거예요?
다 반절해야 돼.
<laughs> 이 한 칸이 6컵이잖아요.
5컵을
그쵸?
한 칸이요?
네.
아니요. 한 칸이 한 클럽 아닌가요?
한 클럽인데 6컵.
아, 그래요?
네. 알고 계실 줄 알았는데.
아, 저 사실 잘 몰라요.
약해.
아니, 나만 빠른가, 그린이? 아, 희한하네. 아, 나이스.
나이스.
Nice par.
지금 2번 홀인데 둘 다 one under면 나이스.
나이스.
Nice par.
근데 이거는 제가 승부를 걸 때가 됐어요, 지금.
코스가
그죠?
네, 드라이버를 잡는구나.
여러분, 이게 지금 폭이 지금 새끼손가락만 하거든요?
이렇게 좁은 데서. <laughs>
진짜 이 페어웨이 폭이 이만한데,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이 지금 승부를 걸어야 돼요.
갈치홀이네. 근데 저렇게 앞 슬라이스 바람인데.
지금
그죠?
드라이버 치기 전에 굉장히 밑밥을 깔고 친다는 건
해저드를 조심하세요.
네.
불안하다는 얘기죠.
이거 승부를 걸어야 돼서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자, 일단 저 앞에 있는 나무가 좀 걸리긴 하는데 비구산에. 샷!
아우, 끝내주게 쳤다. 이 좁은 데서.
제가 지금 약간 페이드를 쳤는데,
네. 와, 역시 페어웨이 안착률 100% 아닌가요, 지금?
아, 아름답다, 아름다워.
그렇죠. 지금 보셨죠? 지금 치는 거. 해저드를 딱 겨냥을 해서 완전 약간 페이드를 치는,
네.
레디.
네.
예, 승부를 걸 때가 됐어요, 이제.
선생님!
자, 선생님 나왔어요.
괜찮아, 괜찮아. 이거 살려줄게, 살려줄게요.
괜찮네요. 네. <laughs> 나이스
살려줄게요.
아, 너무 좋아.
페어웨이. 이렇게 선생님을 자주 찾아요.
안 그래요.
파이브에서 two on이 됩니까?
잘 쳤다.
시작.
좋아하는 거리가 몇 미터인데요?
어차피 3온은 해야 되니까 안전하게 아이언 친 걸로 한 거예요.
치고. 그러니까 치고 나, 아니 아까 치기 전에 좋아하는 거리 남겨야지 그랬거든요. 근데 일단 치고 나서 남는 거리가 좋아하는 거리구나.
대답도 안 해주네 이제.
바람이 탑니다.
똑바로 가.
바람이 탑니다.
오.
아, 이게 세게 다쳤어야 되는데.
그죠? 200 바꿨어요.
맞아. 선생님 많이 안 했어.
와, 대박.
뒷땅.
대박.
뒷땅? 거리 딱 좋은데요?
그러니까.
아휴.
프로님 퍼팅할
어우, 깜짝이야.
와우, 이글 찬스.
이글 찬스.
좌측
짧으면 안 되지. 그래도 이글 펫인데.
와.
왔어, 왔어?
와!
오! 나이스!
엄청 잘한다. 여기, 여기, 여기 카메라 한번.
아, 대박.
이야.
됐다. 이거 됐다.
됐어요?
됐다. 네. 역시 멘탈이
아.
수고하셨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뭐 아직 많이 남았어요.
아직, 네.
아직.
네.
핸디캡 1번 홀로
이거 뭐야?
다시 또 핸디캡 1번 홀.
아,
굉장히 좁아요.
레디.
저는 이 홀이 진짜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프로님 오른쪽으로 꺾인 370m 거리에
페어웨이에서.
이건 제가 이기고 있으니까 한번 여러분들한테 공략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해저드를 조심하세요.
뒷바람인데도?
지금 뭐 하는 거지?
와우.
이렇게 놓고요. 저는 약간 그 페어웨이를 따라서 공이 흘러가는 것처럼 이렇게 페이드를 칠 거예요. 좀 보여드릴게요. 낮은 탄도로.
와우. 낮고 빠르게?
와. 와.
퍼펙트.
이거 어떻게 치는 거야?
아, 그만. 아, 그만.
와우.
아, 대박.
대단하다, 진짜.
정말 그냥 막 질러놓고 얘기했거든요.
나오세요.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네.
아, 근데 불안했어요.
연습하세요.
정말 불안했어요.
와.
네. 근데 평소에 이렇게 안 치죠.
그쵸?
오늘 또 날이 날이니만큼 또
해저드를 조심하세요.
와.
우리 잔디밥TV에서 또 좋은 모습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네. 대단하네요. 근데 웬만한 분들은 이렇게 못 칠 것 같아요.
마음고생이 심했어요. 저도 치면서.
<laughs> 지금.
페이드 치시는 분들은 이렇게 공략해도 되겠다.
그럼요. 네, 이렇게 공략을 해야죠. 또 왼쪽은 그냥 없다라고 생각하고 자신 있게 치는 거죠.
그래도 무섭지. 너무 좁으니까.
아, 물소리도 좋고. 아, 미안해요. 이게 본의 아니게 이게
지금 이글 이후에 사람이 달라졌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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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미안해요. 아니, 좋은데요. Good shot.
아, 괜찮아요. 잘 갔어요.
아, 물소리가 너무 좋다.
이글한 이후에 사람이 변했어.
약간.
약간 우측. 네, 지금 열심히 버디를 해야 될 판인데.
아, 근데 이 홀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버디는 조금.
아니 오늘 하루 종일 벚꽃만 치나 봐요.
우와, good shot.
칭찬받았어.
와우.
안 해, 안 해, 안 해.
나오세요.
갑자기 마음이 굉장히 편해졌나 봐.
제가 이제 승부를 걸 때가 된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두 클럽 정도 받습니다.
나오세요.
아, 이게 딱 보니까 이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네요.
아, 진짜 들어갔으면 좋겠다. 네.
약해.
퍼팅.
네.
Concede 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화이트티 증정을 알지 못하잖아. 그러니까요. 아, 블랙티.
나도 하고 싶어 이거.
아, 좋다.
아, 덥다.
지금 G2에서 못하는 거 여기서 마음껏 발휘하고 있는 것 같아.
아니요. G2에서 제가 사실 이미지 관리하느라고 너무 신나는데 그래도 좀 차분하게 막 이러거든요.
네.
제가.
제가 여기서 홀인원 하면 응.
홀인원 하면 이기는 걸로? 뭐 우리 받아줍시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내가 홀인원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럼 칭찬과 격려, 박수.
박수치기!
그러면 저는 이렇게 굴려서 한번 쳐볼게요.
네.
굴려서.
아, 네.
낮은 탄도로.
홀인원 하면 이따가 술 쏘는 거 아니에요?
2,000원 냈어요? 낮은 탄도.
아, 이제 편안하니까 연습하고 막 다 해봐.
다 해보네.
다
근데 길지
낮은 탄도.
보여줘.
공이 어딨어 근데?
않나요?
와, 왜 이렇게 커?
아웃!
네, 탈락. 근데 유독 이 사람만 붙으면 안 돼.
아니에요. 네.
이런 사람 있어요?
안 돼. 얘요.
Ready.
얘요.
나는 얘요.
<laughs> 뭔가 먹이사슬이 이렇게. 들어갈 것 같아. 들어갈 것 같아.
와.
들어갈 것 같아. 그거 크다니까요. 아, 늦었어요. 이미 늦었어요.
다시 해, 다시 해.
네, <laughs> 다시.
Apron에 있을 때 거리 계산 어떻게 해요?
거리 계산이요?
Apron에 만약 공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있는 거는 사실 그냥 똑같이 보는데, 예, 그러니까 아주 조금밖에 안 걸쳐 있으니까.
조금 거리가 좀 있다.
근데 좀 한 1m 정도 걸쳐 있다 그러면 1m를 더 하죠. 그래서
1m를 더.
한 칸에 1m.
네모칸 하나가 1m. 그쵸?
맞아요. 맞아. 저도 그렇게 해요.
그 한 칸에 1m씩 더해서 제 느낌대로 요 정도.
바뀔 때 됐는데.
또 센가 봐.
길죠.
감독님.
나이스.
나이스.
빠르다.
바뀌어라. 아, 또 약하다.
또 약해.
왜 나만 빠른가?
자꾸 빠르다 그래서 약하게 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게
다 구찌 계산된 플레이야.
그러니까 되게 똑똑한 사람이었어.
오른쪽으로.
아, 미치겠네.
나중에 GTOUR 선수 또 한 명 초빙하면 또 기회가 되면 한번 물어봐 주세요.
네.
저에 대해서.
아, 선생님!
뭐라고? 아!
나이스. 괜찮아요.
뭘 물어봐야 되지?
하기원 프로는 대회 전에 항상 무슨 말을 먼저 하나요? 이렇게 한번 물어봐 주세요. 나중에 GTOUR 선수가 오면은
아, 뭔가 구찌를 줄 만한 말을 하고 시작하나요?
그럼 아마 선수들 다 대부분이 하기원 프로는 그린이 왜 이렇게 빨라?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117m 거리의 파5홀입니다.
그래서 선수들이 다 스트로크가 안 나간다는 그런 소문이 있어요, 지금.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저는 진짜, 저는 빠르니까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감독님? 그죠? 네. 이번에는 제가 반대로 이번에 드로우를 보여줄게요. 그러니까 오른쪽은 아예 버리고.
네.
아, 바람이 불어도요?
오, 샷.
야!
와, 진짜 대단하다.
아니, 어떻게 말하는 대로 칠 수 있지?
네.
아직 몰라요. 저 양파할 수도 있어요. 오, 나이스.
샷.
야, 근데 지금, 야, 이분을 치고 있는 모습을
감사합니다.
네.
처음 봐요, 저는.
항상 언더로 치나요? 오늘 숏퍼트를 놓친 게 굉장히 아쉬워요. 그죠?
네, 오늘 지나갔어야 되는데 원래 제가 지나가는 편인데
계속 짧다 그래가지고.
제 때문에 그래요. <laughs> 그림 빠르다고.
계속 빠르다 그래가지고.
아니야, 그냥 못 친 거예요.
이게 항상
아, 그니까.
하기원을 상대하다 보니까.
낮고 빠르게.
전혀 치죠?
근데 이게 오르막이 너무 심해서. 우드 잘 치는데?
와우, 우드 잘 치네.
아니에요, 진짜.
완전 잘 치네, 우드. 아니, 이렇게만 치면 됐지 뭘.
그래.
이건 뒷바람이에요?
아니요, 그냥 옆바람만 보면 될 거예요.
옆바람?
130 정도?
근데 잘 치면 바람도 진짜 안 타는구나.
잘 쳤다.
퍼펙트.
한번
보희 양과 저랑 둘이 특훈하고 있을 테니까 저희 둘 한번 불러주세요.
특훈.
네.
거기도 쉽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거기가 제 홈그라운드거든요. 그래서 좀 쉽진 않을 거예요.
스크린이요? 어디인지 알려주세요. 저희도 가서 연습하게.
거기는 스크린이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촬영장이에요.
나오세요.
아.
프로그램이 더 잘 돼서 더 커지면 이 협찬이 또 들어올 수 있거든요.
네.
오,
나이스 버디! 네.
야, 이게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해서든 언더로 마무리는 하겠다.
말을 안 하고 집중해서 치니까 잘 치네.
네.
하기원.
점점 멀어져서 사실.
못하죠?
아우!
<laughs>
나이스 파!
네. 그린이 너무 빨라요.
볼! 샷!
잘 갔죠?
올라가!
어?
올라가나요? 뿅!
네, 벙커네요.
오, 나이스.
네, 샷.
아, 근데 세컨이 너무 많이 남는 거 아니야?
많이 남아요.
<laughs> 그렇게 많이 좁지 않았던 것 같았는데.
그죠? 꽂았네. 꽂았어, 꽂았어.
Nice shot.
잘 간 것 같은데요?
이게 원래 이런 게 꽂는 거예요, 원래.
나이스.
내려와.
아.
아, 서버리네.
근데 버디 찬스죠?
부드럽다.
나이스. 깔끔하다. 그만 가자.
아, 됐어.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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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더 갈까? <laughs>
Nice on.
어? 후반에 탄력 받나? 필 받나? 아, 아깝다. 야, 이건 진짜 아깝다.
때렸어.
그러니까 빠르지?
아니, 때렸어요.
빠르지? 아, 빠르죠?
네, 욕심이 과했어.
나오세요. 레디.
지금 너무 듣고 싶은 말, 그린 빠르지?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아니, 욕심이 너무 과했어요.
내가 끝날 때까지 내가 빠르다는 소리 꼭 나오게.
나이스.
Nice par.
역시 마의 하기원입니다.
그니까요. 제가 너무 까불어가지고. 나이스 버디!
저도 하기원한테 한번 졌거든요.
자, 제가 이렇게 친다는 건 알죠? 무슨 뜻인지?
네.
네.
왼쪽은 없다.
그쵸, 왼쪽은 없다. 헤드 열어놓고.
네.
샷!
샤. 진짜 페어웨이 안착률 지금 100%였어요.
아니, 어떻게 저렇게 헤드가 계속 일괄적으로 스피드가.
네. 대단하다. 거리도 웬만큼 내면서.
나오세요.
근데 이런 사람이랑 내가
그래요? 아쉽네.
아.
아, 벙커에 하나 있었네.
샤. 아, 벙커.
벙커랑 아까 그 약간 오버돼.
근데 그 벙커는 벙커를 보고 친 거잖아요.
아, 맞네. 잘했네요.
<laughs> 네. 그러면 어차피 끝난 마당에 하나만 알려주세요. 제일 싫어하는 코스 어디예요?
제일 잘하는 코스요?
네.
여기요.
아, 진짜요?
네. 어떻게 알았지, 근데?
이렇게 잘 쳐놓고 지금.
아니에요. 띄워서 바로 세울까요? 감독님? 어떻게 할까요?
그냥 넣어버리죠.
네.
1, 2, 3.
저 지금 맵에, 미니맵에 파란색에 랜딩을 해서 밑으로 쭉 내려올 것 같아요.
아, 스핀 먹어서? 이게 스핀 먹는 볼이 아니에요.
바람을 너무 많이 탔는데.
살 빼.
아, 이렇게 빡!
네. 근데 어떻게 딱딱 쓰네요?
백스핀.
근데 대신에 다른 볼로 치면 다 스핀 엄청 먹어요.
그죠. 제일 싫어해요.
또 안 가.
빠르죠, 엄청.
안 빨라.
<laughs> 느려, 느려.
아, 짧았구나.
4. 나오세요.
결국 빠르다는 소리는 들을 수 없어요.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오른쪽으로.
아, 아니야, 내가 너무 못 쳐.
그립 엄청 빠르네.
빠르죠?
선생님!
오버파. 오버파. 처음 봤어, 처음 봤어요.
아니, 2분.
아, 2분? 진짜 2분이네.
네, 2분. 그립 빠르다는 구찌가 <laughs> 먹혔어. 계속 느려.
그만 계산해, 그만 우승이야. 그만해 이제.
마지막 사운드는 다르구나.
진짜.
와. 나이스. 왜 버디 안 나오지?
근데 또 에러 났어.
뭐야?
와.
처음 오셨다면 구독 버튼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